배움 세 스푼 컴퓨터로 활동하기 시간입니다. 스크래치 예제 파일 사 다시 일 다시 에스를 열어보세요. 상어와 물고기와 쿠키가 보이지요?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게임입니다. 이제 제어 기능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게임을 완성하기 위한 조건을 알아봅시다. 첫 번째, 물고기가 상어를 피해 쿠키를 먹게 해봅시다. 두 번째, 물고기는 플레이어가 움직이고 상어는 자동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세 번째, 물고기는 움직이는 쿠키를 먹어야 하며 쿠키는 물고기에 닿으면 사라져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스크립트를 완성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물고기 스크립트입니다. 물고기가 상어를 피해 움직일 수 있도록 방향키를 누르면 물고기가 네 방향으로 한 번씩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 봅시다. 키보드의 방향키를 누르며 움직이는 동작은 이벤트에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여기 보이는 이 작은 화살표를 눌렀을 때 다양한 키가 나오는데요. 이 키 중 오른쪽 화살표를 먼저 눌러보세요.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물고기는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그럼 어떤 좌표가 바뀌어야 할까요? 맞습니다. X좌표가 바뀌어야 하겠지요? X좌표 오만큼 바꾸기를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렀을 때 아래에 블록처럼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 화살표를 모두 완성한 모습입니다. 정말 물고기가 방향키로 움직이는지 확인해 볼까요? 오른쪽, 왼쪽, 위쪽, 아래쪽. 두 번째, 상어 스크립트입니다. 상어는 게임이 종료될 때까지 계속 움직이고 벽에 닿으면 튕기는 기능을 포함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게임이 종료될 때까지 계속 움직이려면 어떤 블록을 사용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제어 블록의 무한 반복하기 블록입니다. 무한 반복하기를 끌고 와서 이렇게 입을 벌려서 연결을 하면 깃발을 클릭했을 때 상어가 계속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 보이는 벽에 닿았을 때 튕기는 이 기능은 동작 블록에 벽에 닿으면 튕기기 블록을 사용하면 됩니다. 세 번째, 과자 스크립트입니다. 과자는 게임이 시작되면 물고기에 닿을 때까지 움직인 후에 사라져야 합니다. 처음에는 보였다가 물고기에 닿는 상황이 올 때까지 움직인 후 사라져야 합니다. 어떤 블록을 사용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제어에 있는 땡땡까지 반복하기 블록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한번 블록을 순서대로 정리해 볼까요? 깃발을 클릭했을 때 보였다가 물고기에 닿을 때까지 오만큼 움직이고 벽에 닿으면 튕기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고기에 닿게 되면 과자를 숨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 완성되었는지 한번 게임을 실행해 봅시다. 여기 먼저 여기 있는 버튼을 클릭하여 게임을 확대해 주고요. 다음으로 깃발을 클릭하여 게임을 실행하도록 합니다. 물고기는 키보드를 이용하여 움직일 수 있었고요. 물고기가 과자를 먹게 되면 이렇게 과자가 사라지게 만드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어 블록을 이해하고 제어 블록을 활용하여 프로그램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